안녕하세요. 배달 서비스가 이제 일상이 된 요즘 경기는 너무 안좋은데 배달비, 택배비도 올라 소상공인들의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여러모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들을 위해 정부에서 소상공인을 위한 배달비 택배비 지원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최대 삼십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으며 신청 방법부터 지원금 활용 꿀팁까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변에 장사나 사업을 하시는 분이 계시면 지원받으실 수 있게 공유해주세요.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정부는 최근 인건비, 재료비 상승 등 고정비 상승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을 위해 배달비, 택배비 지원 사업을 발표했습니다. 어려운 상황이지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분들이 지원 대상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에 개업하여 현재도 영업 중인 개인 사업자나 법인 사업자로 연매출 일억 사백만 원 미만이어야 하고 한 사람이 다수의 사업체를 운영하더라도 한 사람당 한 개 사업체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상시근로자 수는 제한이 없고 업종은 전 업종이 신청 가능하나 배달업이나 택배업을 주업으로 하는 사업자는 제외됩니다. 그렇다면 신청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원금은 최대 삼십만 원이며 지급 방식에 따라 신속 지급과 확인 지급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로 신속 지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신속 지급은 배달의 민족, 요기요, 쿠팡이츠, 생각대로, 바로고, 부릉이라는 여섯 개 배달 플랫폼을 이용 중이며 배달비 실적이 전산으로 확인 가능한 소상공인이 신청하실 수 있고 별도의 제출 서류 없이 상호명, 대표자명, 사업자 번호, 대표자 개인정보, 은행명, 계좌번호만 입력하면 됩니다. 배달 플랫폼의 배달비 지출 금액이 삼십만 원 이상이면 전액 지원받습니다. 신청 시작은 지난 이월 십칠일부터 시작되었으며 예산 소진 시까지 운용되니 빨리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확인 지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신속지급 대상에 포함되지 않는 택배, 배달 플랫폼, 퀵서비스, 심부름센터 등을 이용하거나 직접 배달하는 소상공인이 신청하실 수 있고 제출 서류는 신청자 정보와 배달에 이용한 전자세금 계산서, 카드 영수증, 택배 운송장 등 배달 실적을 확인할 수 있는 증빙 자료가 필요합니다. 증빙 내용에 따라 최대 삼십만 원이 지원되며 오는 사월에 신청이 가능합니다. 예산 소진 시까지 운용되니 미리 증빙 자료 등을 확인해주세요. 신속지급, 확인지급 모두 온라인 신청만 가능하며 소상공인 배달 택배비 지원 점 케이알 홈페이지나 소상공인 이십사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하시면 됩니다. 신청 후 최종 지원 대상에 선정이 되시면 알림톡으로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만약 온라인 신청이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지역센터를 통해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지원금을 활용하는 꿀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원금을 활용해 무료 배달 이벤트를 진행하거나 일정 금액 이상 주문 시 배달비를 지원하는 배달비 프로모션으로 활용해보세요. 아울러 할인 쿠폰 등을 제공하는 방식으로 고객 유입 증가를 유도하는 데 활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생각됩니다. 오늘은 소상공인 여러분의 경영 부담을 줄일 수 있는 정부 지원 소상공인 배달비 택배비 지원 사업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주변 소상공인 분들께 이 정보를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